암송 시편 칠십일 편 구 절 저를 품어주세요. 내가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젊을 때는 누구나 쓸모가 있습니다. 몸이 빠르고 머리가 잘 돌아가고 남들이 당신 덕분이에요 라며 등을 두드립니다. 그때는 나도 나 자신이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이상하게도 사람들의 인사 속에 감사합니다 보다 수고하셨습니다가 늘어납니다. 감사는 함께하자는 말이지만 수고하셨다는 건 슬그머니 이제 쉬셔도 된다는 인사이기도 하지요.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았습니다. 눈가의 주름보다 마음의 주름이 더 깊었습니다. 나는 이제 얼마나 남았을까? 라는 생각이 목덜미를 타고 내려옵니다. 그때 들려온 말씀이 바로 시편 칠십일 편 구 절이었습니다. 내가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이 구절은 단순히 나 늙었으니 불쌍히 여겨주세요가 아닙니다. 하나님, 세상은 쓸모로 나를 평가하지만 당신만은 관계로 나를 붙드소서라는 절규입니다. 우리는 젊을 때 쓸모로 관계를 맺습니다. 일 잘하는 사람, 돈 많은 사람, 유능한 사람 곁에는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러나 쓸모가 떨어지는 순간 관계의 무게도 떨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쓸모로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존재로 사랑하십니다. 힘이 있을 때도 힘이 빠질 때도 돈이 많을 때도 돈이 없을 때도 하나님께는 여전히 그분의 자녀라는 단 하나의 정체성만이 남습니다. 어쩌면 노년은 하나님께서 쓸모의 신앙에서 사랑의 신앙으로 옮겨가게 하시는 시기인지도 모릅니다. 젊을 때는 하나님, 제가 이것도 하겠습니다. 저것도 하겠습니다. 라며 봉사와 열정으로 달렸지만 이제는 주님, 저를 그냥 품어주세요 라는 기도가 진심이 됩니다. 힘이 빠진 기도가 오히려 가장 진실한 기도 아닐까요? 더 이상 꾸미지 않고 논리로 설득하지 않고 그저 눈물 한 방울로 고백하는 신앙. 그것이 바로 시편 칠십일 편의 자리입니다. 가끔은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천국 문 앞에서 하나님이 묻습니다. 너는 이 세상에서 무엇을 이루었느냐? 그때 나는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주님, 저는 이 세상에서 점점 쓸모 없어졌지만 끝까지 주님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미소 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겠지요. 그게 바로 내가 가장 쓸모 있었던 순간이었다. 주님, 인간이 나를 버려도 주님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쓸모를 잃은 이 손이 여전히 주의 손을 잡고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 오늘도 살아갈 이유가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암송합시다.